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LG전자 프로농구 서울삼성과 울산현대모비스의 시즌 첫 번째 맞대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를 펼치는 울산현대모비스와 서울삼성입니다. 울산현대모비스는 공동 육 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서울삼성은 단독 팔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성모, 최현민, 이근희와 니콜슨, 그리고 삼성의 해결사 이대성 선수도 나섭니다. 박무빈, 서명진, 해먼즈와 이승현, 그리고 오늘 다시 한번 커리어 하이를 노리고 있는 정준원 선수입니다. 맹진호 심판이 함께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잘 좀 선수들 불만 없이 봐줬으면 좋겠어요.
네, 양팀의 tip-off 울산현대모비스의 공으로 출발합니다.
가 수비에 아마 좀 준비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예, 니콜슨이 서명진까지 나와 있고요.
네, 지금 네.
안쪽에서 해먼즈 가볍게 두 점.
자, mismatch인데 지금 스위치 디펜스를 하고 있고, 자, 정준원 선수가 이대성 선수를 막네요.
그렇네요.
네. 네, 스위치죠, 여기서도.
자, 이대성의 크로스오버, 해먼즈 앞에서 베이스라인 점퍼 두 점.
오우, 네.
이대성의 출발이 좋습니다.
예. 그렇죠.
저스틴 구탕 크로스오버, 다시 뒤쪽으로 니콜슨 석점포 깨끗합니다.
어우, 좋았어요. 네.
스크린 받으면서 예, 니콜슨 쪽으로 인사이드 들어갑니다.
네, 스위치 됐어요. 네. And one.
득점 인정, 상대 반칙.
네.
니콜슨, 구탕, pick and roll, 니콜슨 득점.
네. 자, 그래서 지금 어떻게 막을 건지.
최성모 돌파 시도, 인사이드까지 올려놓습니다.
아우. 네.
최성모.
<laughs> 해먼즈 선수 슛을 보면 좋겠네요.
해먼즈, 그렇죠. 정준원 다가옵니다. 두 점.
네.
정준원.
어, 정준원 선수 좋았습니다.
예, 니콜슨 돌아 나왔습니다. 어, 정준원 쓰러져 있습니다만 구탕 외곽으로 윤성원 석점 정확합니다.
네. 자, 윤성원 선수도 외곽슛이 좋은 선수거든요.
예,
네.
밀고 들어갑니다. 서명진 석점 들어갑니다.
어, 좋았어요. 네. 움직임이 좋았어요. 서명진 선수.
해먼즈는 뒤쪽에 일단 처져 있습니다만 빠르게 공격 올라가고 있는 울산현대모비스고요. 서명진 다시 한번 쓰리 포인트.
아우! 똑같은 자리죠?
네, shot clock 육 초, 오 초, 박무빈 뒤쪽으로 해먼즈 석점포.
네. 네, 들어갔어요.
박무빈 해먼즈 쪽으로 인사이드 득점.
어, 좋았어요. 이게 지금 칸트 선수가 지금 그 볼을 안 보고 따라갔단 말이죠.
네네,
옥전 선수 사십일 점 칠 퍼센트네요.
그렇습니다.
성공률이.
예,
네, 삼 점씩이. 네.
이근희 올라갑니다.
아우, 네.
석점포 이근희입니다.
자, 이근희 선수 이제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대성 니콜슨의 스크린.
어, 스위치예요.
예, 미스매치고요.
자, 니콜슨 봐야죠.
이대성의 크로스오버 이후에 두 점
어, 좋았어요. 네, 이대성 선수가 해결하네요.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로메로 건네주지 않았고요. 니콜슨의 손질.
네, 니콜슨 선수가 손질이 좋거든요.
이대성 외곽으로 이관희 석점 정확합니다.
어우, 네, 좋았어요.
역전 성공 서울삼성.
자,
박무빈, 함지훈이 건네줬고요. 바운스 패스 함지훈 bank shot 노련합니다.
어, 네. 네.
아, 손질 걸렸어요. 함지훈이 앞쪽으로 한호빈 가로채기.
네. 너무 낮았어요.
이대성 wide open 석점포.
아우! 네.
스크린 받으면서 박무빈, 아, 밀고 들어갈 때 걸렸고요.
네.
이대성, 한호빈 반대편 길게 이관희
네. 아우!
깨끗합니다.
야, 이관희 선수 삼 점 두 방에 이 점. 어, 좋습니다.
주도권을 잡고 있는 서울 삼성입니다.
네. 자, 시작했죠?
네, 예,
저 이도훈 선수가 나왔네요.
석점!
아우! 야, 이도훈 선수.
나오자마자 석점입니다.
네. 수비 잘해줬어요.
네, 이대성 순식간에 완전히 비워냈습니다.
네. 네! 자, 이거 옥전 선수하고 서명진 선수가 조금 소통이 안 됐어요.
예, 이대성 어느새 구 득점째고요. 옥존이 올라갑니다.
아우, 야, 요즘 옥전 선수가 마음 먹고 던지면 다 들어갑니다.
석점. 예, 그렇죠. 이대성 two-man game 니콜슨 들어갑니다.
네. 아우, 던지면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또 한 번 석점포 가동하고 있는 서울 삼성입니다.
니콜 선수. 네.
옥존 two-man game 해먼즈 짧게 함지훈의 득점.
어, 좋았어요. 자, 해먼즈 선수가 이제 외곽슛도 있지만 저런 패스가 굉장히 좋은 선수고 워낙에 노련한 선수이기 때문에.
뭐 한국 음식도 굉장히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네.
해먼즈 인사이드 득점.
들어갔어요. 아, 함지훈 선수, 해먼즈 선수.
옥존
네.
석점
아.
깨끗합니다.
자, 지금 그 삼성은 니콜슨 선수.
예,
네, 그리고 저 모비스는 옥전 선수가 던지면 공격이 잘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이 쿼터가 종료됩니다. 사십이 대 사십이 접전을 이어가고 있는 두 팀입니다.
네, 양팀 뭐 수비도 지금 잘 열심히 하고 있지만 오펜스에 대해서 지금 장점이 나오고 있어요.
예, 후반전 울산현대모비스의 볼로 출발합니다. 해먼즈 안 들어갑니다. 부탕 리바운드.
자, 리바운드 좋았어요.
이대성 돌파 시도 멈춰섭니다. Mid-range bank shot 득점.
네, 좋았어요. 자, 이대성 선수의 장점이죠.
예, 박무빈의 바운스 패스 다시 이승현에게 건네줬고요. 멀어지면서 쏩니다. Fadeaway 득점.
어우, 아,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네, 서명진, 니콜슨 앞에서 이승현 먼 거리 long two 들어갑니다.
네. 어, 좋았어요. 그래서 이승현 선수가 저런 오픈 찬스는 굉장히 정확합니다.
네, 던지지는 못했습니다.
네.
니콜슨 이승현 앞에서 shot clock 오 초, 사 초 올라갑니다.
아우, 들어왔어요.
니콜슨의 득점입니다.
네.
멈춰섭니다. Mid-range 안 들어갑니다. 쳐냈고 이대성의 리바운드.
서명진 앞에서 스텝 밟고 구탕 쪽으로 니콜슨 빙글 돌아섭니다.
네. 어우. 네.
인사이드 득점.
자, 니콜 선수 아주 빈 곳으로 잘 들어왔죠.
이십, 이승현.
아우, 선수들이 조금 양보를 많이 하네요.
네, 정준원이 올라갑니다. 석점 정확합니다.
아우. 들어갔어요.
서명진이 왼쪽으로
네.
이승현이 거리 들어갑니다.
자, 이거, 이런 거를 second break라고 하거든요. 첫 번째 first break이 안 돼갖고 두 번째 들어오는 선수한테 주는 거죠.
네네. 네네.
약속된 플레이예요.
아. 예.
자, 옥전 선수.
옥존 베이스라인 돌파 정준원 들어갑니다.
아우!
석점포 정준원.
자, 정준원 선수가 지금 오픈 찬스나.
오늘 세 개 시도 두 개의 석점을 성공시키고 있는 정준원입니다.
네.
이근희 올라갑니다.
어우!
정확합니다.
자, 네, 이근희 선수.
응답하는 이근희. 구탕이 밀고 들어갑니다. Pick and roll two-man game 칸터 and one.
네.
박무빈의 돌파 뒤쪽으로 이승현 handoff two-man game 이승현의 mid-range 들어갑니다.
어, 좋았어요. 네. 자, 해먼즈 선수가 없을 때 국내 선수들이 좀 해줘야죠.
삼 쿼터 사십 초 남아있습니다.
자, 팀 파울이에요.
예, 안쪽으로 윤성원, 이근희 정확합니다.
모비스. 어우. 어우. 야, 시원스럽게 던지네요.
이근희.
네.
네.
외국인 선수들은 지금 좀 식스맨이에요.
칸터와 로메로고요.
네. 아우, 좋았어요.
이관희 두 점 성공.
네. 자, 삼 점 차가 되네요.
예.
자, 이관희 선수.
서명진의 수비. 자, 이관희가 올라갑니다. Bank shot 득점.
어우, 네.
외곽에서 이근희 deep three 안 들어갔고요.
네. 아, 들어갈 뻔했어요.
칸터 리바운드 인사이드 득점합니다.
네. 자, 이거는요. 지금 이근희 선수가 슛을 던지니까 로메로 선수가 나오잖아요.
예.
골 밑에는 칸터 선수가 있단 말이죠.
그렇죠.
네.
근이 때문에 나오면은 에릭이 나오니까 리바운이 딸리긴 하지.
Of course, with nineteen, after the switch, Eric comes up. Of course, of course, the rebounder can't be there because Eric isn't down there.
그래도 칸터 쪽으로 좀 더 가서 최대한 붙어줘. 어.
But still, box out.
이승현 쪽으로 two-man game. 무리하진 않습니다. 이승현 mid-range 들어갑니다.
아우.
예, 십사 득점을 올려주고 있는 이승현 선수입니다.
네. 그렇죠. 삼성은 이승현 선수를 막아야죠. 네.
최성모, 오, 들어갔어요.
아우, 좋아요. 아, 최성모 선수는 뭐 리딩이 아니라 슈터예요.
네.
네.
스크린 받으면서 박무빈 속여놓고 두 점 bank shot 박무빈입니다.
네, 들어갔어요.
감독과 양동근 감독, 로, 아, 해먼즈와 니콜슨을 모두 좀 아껴주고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나올 때가 됐어요.
예.
네.
서명진 우중간 three point.
어우! 자, 삼성은 니콜슨 선수 나와야 돼요.
예.
네.
칸터 육십구 대 육십 동점.
어우!
이근희 먼 거리 정확합니다.
어우!
이근희.
박무빈, 이승현에게 박무빈의 돌파 밀고 들어갑니다. 뱅크 shot 두 점.
네. 아우, 네. 박무빈 선수도 끝까지 하네요.
자, 오른손으로 드리블 하다가 멀어지면서 올라갑니다만 안 들어갔고요. 이승현의 리바운드.
어우, 네.
외곽으로 빼줍니다. 서명진, 우중간 정확합니다.
아우! 자, 서명진 선수. 자, 이승현 선수가 이 리바운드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수비 그대로 blue white 할 거야.
Blue and ice. Keep doing it, okay?
어, 여기서 터지면 안 돼. 에너지 올려야 돼, 알았지?
All right, don't loosen up.
다 왔어, 다 왔어.
Bring the energy up, okay?
리바운드 잘해주고 파울 하나 남았으니까 끌으면 끌어야 돼, 파울도.
And get the rebound. We got five to give, okay? One five to give.
네.
연결다리 역할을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자.
로메로 top에서 석점포 로메로.
아우! 그 제가 보는데 지금 들어갈 것 같다, 들어갈 것 같다 그랬었잖아요.
네.
자, 하나 해주네요.
그리고 서울 삼성은 팀파울에 걸려 있거든요.
네.
자, 서명진 돌파. 서명진 들어갑니다.
어! 서명진! 야.
It's all good. It's all good.
야, open shot인데 안 들어가는 거는 괜찮아.
If the ball's not going, it's okay. We gotta live with that.
다 good shot이야, good shot.
It's all good shot.
그니까 요거 말아서 드루 빨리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가야 돼.
He's gonna curl. Drew, you pop out, shoot. And then, and then press, press.
올라가 수비하고.
니콜슨 밀고 들어갑니다. 최현민 석점포.
어, 좋았어요. 아, 최현민 선수도 좋은데 찬스가 안 났었어요.
네.
네. 자, 바짝 붙죠?
로메로 쪽으로 붙습니다.
어, 파울 작전을 해야 되는데요.
네, 이대성 끊지 못했어요. 최현민, 박무빈이 돌아 나옵니다. 오 초, 사 초 시간을 소비하고 있는 울산현대모비스. 이렇게
네.
오늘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최종 스코어는 팔십 대 칠십육. 울산현대모비스가 서울삼성과의 첫 번째 맞대결에서 승리를 장식합니다.